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 드디어 이제 그 2학기, 그냥 여름학기 목요일 4일차가 되었어요. 지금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학생들 수업에 졸업하는 데는 크게 문제, 졸업이란다, 시험 보는 데 크게 문제 없는데 학생이 또 왔어요. 자, 이제 또 부촌이라는 데에서 미배정, 부촌에서 미유적키를 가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극장대로에서는 햄버거 학교를 가려고 해요. 내가 지난번에 했던 경험상으로 햄버거 학교를 노리는 애들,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 햄버거 학교가 문제가 아니라 수업이 체육 수업을 주로 들어야 되는 학급, 이 학급, 뭐야 잠깐만, 탁구실이 부족했었네? 이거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 아무튼 이 학급의 학생들은 이상하게도 가방에 그 개구리가 많아요. 지난번에 했을 때 그랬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네. 지난번에 그랬었어. 매우 부유함, 도보로, 용돈, 이게 엔화 같은데 그러면은 용돈이 2만 원 정도 되네요. 한국으로 계산했을 때. 슬슬 또 이제 또 연구, 또 다른 연구 좀 한번 봐보자. 교육 수준을 계속 올려줘야 돼. 커뮤니티 자원봉사자 수업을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커뮤니티 자원봉사자 수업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 하면은 얘네들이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돈을 벌어와요. 돈을 벌어와서 예전에 저번에 할 때는 전 진짜 저거 많이 썼었는데 돈 버는 거 말고는 뭐 없습니다. 근데 저것 때문에 수업 일수가 좀 낭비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저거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 지금 돈 무한인데 돈 벌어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나한테. 그리고 지금 보면은 학교가 지금 솔직히 텅텅 비었잖아요. 이렇게 텅텅 비워가지고 뭐하러 이게 텅텅 비워놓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다 쓸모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다 옛날 생각하면서 미리미리 다 뚫어놓는 거예요, 진짜. 나중에 갑자기 공간 필요한데 공간 없어가지고 곤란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 진짜. 미리미리 다 뚫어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맞다. 지금 이제 연구실 이렇게 지금 모아놨는데 이 연구실 좀 이제 저쪽 뒤로 옮겨놓자.
나 지난번에 할 때도 연구실은 2층 왼쪽 맨 끝에다가 뒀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하게 되네. 아니, 데이터 캐비닛 말고 이거 전체를 들어다가 옮겨, 들어다가 옮겨. 그 다음에 화장실을 여기 층에서 위층으로 똑같이. 화장실이 이렇게 층 단위로 똑같이 쭉 올라가는 게 보기가 좋아요. 그 다음에 화장실에도 창문 하나씩만 달아주자. 그래 나중에 이제 학교 밖에서 봤을 때 창문이 이렇게 딱 달려있는 거 보고 이제 조금 그럴 학교가 좀 그럴듯해져야지 이게 좀. 참고로 그리고 저 반 솔직히 늘려야 돼요. 아직은 지금 작은 상태입니다. 나중에 이제 반 이거 학급 교실 리뉴얼 한번 해줘야 돼요. 사건이 발생했어? 개구리는 개굴 개굴 이것 봐 트러블 메이커 햄버거 반 이럴 줄 알았어. 햄버거 반이 항상 개구리를 가지고 온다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었죠. 가방 나 아까 분명 확인했는데 언제 이거 봐 개구리가 또 나왔네. 씨. 회수해. 다시는 그러지 마. 알았어. 아, 들켰다. 구직 신청해왔네. 관리 자격증 있는 애, 자격증 있는 애들은 일단은 다 뽑아줘. 자격증 없은 애들은 다 거절하고.
그치. 여름에
학급이 아마 이제 다음 거였나? 잠깐만, 교장 선생님 무슨 할 말이 있어요? 라고 하는데 잠깐만. 교사 관련 관리 모듈 추가 잠금해제? 아, 이거였었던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원하는 자격증으로 뽑는 기능이 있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 할 말이 있어요? 라고 누가 하지 않았냐? 여기 있다. 너무 더워서 온도로 낮추는 거를 해결... 아! 지금 얼음이 녹았어. 지금 분명히 제가 지난번에 이거 설치해놨는데 얼음이 녹아버려가지고 없어졌어. 그래서 애들이 지금 다 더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설치해주는 번거로움. 잠깐만, 씨, 여기다 설치하면 안 돼. 오메탕.
시작이 비슷한 것 같아.
여기 얼음 지금 거의 다 녹았다.
여기도 어디다 설치해야 되냐? 입구에다 설치해야 되네. 자격증 꾸준히 획득하고 있는데, 근데 좀 열심히 하는 이 교사들에게 좀 미안한데 나중에 한번 교사 물갈이 한번 해야 돼요. 왜냐면은 타고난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그 스펙이 다르면은 어쩔 수가 없어. 얘네들 다 지금 다 1성 아니면 2성 애들밖에 없단 말이야. 나중에 8성, 9성으로 다 가득 채워야 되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저렇게 열심히 자격증 따고 나한테 이쁨 받으려고 노력해도 어쩔 수 없어. 내가 다 잘라야 돼. 자르고 다른 더 강력한 스펙 있는 애들로 다 바꿔야 돼. 잠깐, 또 뭐야? 신규 입학? 드디어 이제 신입생이 다 왔어. 이제 더 이상 이제 올 애가 없습니다. 햄버거 학교에 햄버거 반으로, 햄버거 반은 이제 6명이네. 또 뭐냐? 몰래 게임하고 있었네, 이 친구들이. 게임기를 회수하기 전에 내가 먼저 회수한다. 오케이. 신규 구직 신청. 자격증 없는 애들은 다 패스해. 필요 없어. 잠깐만. 신규 입학생이랑, 오! 업그레이드 한다 이거요. 드디어 삼성 올라간다. 삼성 소규모 학교. 그래서 예술조각상, 체육조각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를 두 개씩 더 받게 되는 거예요. 어이, 학생 위에다 지어버렸어. 너 괜찮니?
애 왜 못 먹겠
<laughs> 배고파요? 배고프면 여기 내가 매점 만들어주지 않았냐? 매점 어딨지? 매점이 좀 저 끝에 있긴 한데 너무 끝에 있다. 근데 보니까 매점 좀 가까이 좀 와라.
어, 그게 문제더라고.
오케이. 일단 학교 개혁 끝나는 대로 그 다음에
언제 갔어? 충전을 좀 해놔야
뭘로 하지? 기업 문화로 할까?
밥을 줄 때 뭐
우수한 교육 저거 뚫어봤자 솔직히 크게 도움 안 되고 나중에 한꺼번에 다다닥 들어가야 돼.
데리고 와야
안 그러면은 중간에 하는 게 좀 많이 피곤해요. 수업은 필요할 때마다 뚫어주고 식당은 아직은 아직이야. 식당은 아직 필요 없어. 요리 자격증이 있는 애 나오기 전까지는 가지고 있어봤자 쓸모 없습니다.
아유 진짜
지난번에 많이 고생해봐서 알아요.
우리가 해야 되는데.
교육도 이제 슬슬 좀 마무리 짓고. 자, 드디어 이제 5일차다.
얘네들한테 안 얘네들 다들 식은땀이다.
금요일이다 이제 드디어.
10주면 끝인데.
자, 이제 또 수업 전에 학급 회의도 들어가기 전에 아직은 뭐 딴 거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그냥 가야겠다. 서둘러. 빨리 여름 좀 지나가자.
있을 때.
이번 여름에는 좀 최대한 멈추는 거 없이 그냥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그래야 빨리 시험, 이번 영상 안에 이거 시험 보고 빨리 끝내야지. 이거 1학기는 영상 5개 만에 끝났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학생들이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아마 도덕 수업을 해서 그럴 거예요.
한이 없으면 저기 많이
여기 보면은 도덕 수업을 지난번에 들었었거든. 여기 기록이 안 남네. 드디어 학교 개혁됐다.
그렇게 해야 돼.
파견구역이 새롭게 해금이 되었어요. 여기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옮길 수도 있고. 아, 지금 파견 지금 하는 건 의미가 없는데 지금 하지 말고 일단은 연구,
안 넘어갔다. 얘네들은
위생청소나 뚫어, 아니다, 그냥 학교 개혁이나 덜 이거 중간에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니다, 기업 문화 뚫어라.
아니 왜냐면 북한 애들이
이것도 받아주고.
동진이하고 동진이 가가지고 공이 날라가. 아니지.
지금처럼 한가할 때 좀 바싹바싹 올려놓자.
지금 오늘 시험인데 지금 한 명 모자란 애 누구냐? 누가 이렇게 모자란 상태냐 지금?
바쁠 수밖에 없는 게 메달을 많이 방송을 많이 해줘야 돼.
얘 아닌데? 누구지?
왜냐면 이 메달을 안 따면 방송을 안 나간단 말이야.
아, 될 것 같다. 분위기 보니까. 아, 이제 드디어 이제 자동 스케줄이라는 게 생기는데 나한테 그거 안 써. 아이, 씨. 안 쓴다니까.
그 사람이 다 공부를 했잖아. 그 애에 대한 그 공부.
자동 스케줄 하면 좀 내 의도대로 안 돼요. 이게 좀. 나는 저거 내 스타일이 아니야. 편지가 왔네. 배울 점이 많습니다. 뭐야 또 무슨 일이냐. 또 몰래 게임하고 있네. 아, 드디어 이제 헤드헌팅이 됩니다. 그래서 요리사의 요리 자격증 있는 애를 직접 찾아가지고 모집할 수 있어요. 헤드헌팅이 드디어 뚫렸구만. 좋아. 아, 또 덥대. 잠깐만. 씨, 진짜. 또 이거 가을 되면 또 춥다고 할 텐데 이거. 드디어 57 꽉 채웠다. 서둘러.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시험 시작까지 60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끝나기까지 <laughs> 60초 남았고.
시험기가
오케이, 시험장으로 가자. 결과가 기대되네요. 자, 시험을 봅니다. 과연 이번에 결과는 어떻게 시험을 봤을까요? 짜라랑. 와, 지난번보다 숫자가 훨씬 높죠. 전부 만점이에요. 374, 6등입니다. 무안공업고등학교 이전 12명이었는데 57명. 와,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났죠. 금전 보상도 공헌도 포인트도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리고 각 장소마다 관계도 엄청나게 호감도도 확 올라가고. 좋아, 아주 좋습니다. 기념일 종료하면서 획득 효과, 그리고 가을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자, 공헌도 획득 엄청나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 학기이기 때문에 3학년 되고 애들 다 2학년 됐어요. 자, 이제 애들 다 이제 한 층씩 올려주고 1학년도 받아줘야 됩니다. 정말 할 게 많아요. 다음 영상은 내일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